아, 저희들이 지금 현재로서는 최고 레벨이 얼마인지를 말씀드리기엔 좀, 좀 어려운 것 같고요. 엠엠알피지에서 만렙이 뭐 오십이다 백이다 말랬는데 나중에 서비스 하다 보면 만렙 풀어가지고 뭐 백오십까지 뭐 이백까지 막 그렇게 성장을 하잖아요. 근데 저희들도 최고 렙이 얼마까지가 될지는 아직은 좀 미지수인 것 같고요. 어, 성장의 개념이 있으니까 나중엔 제한이 아마 있겠죠. 일단 처음 기획, 게임 기획 단계에서는 전략 게임을 취합을 하다 보니까 당연히 e스포츠와는 염두를 해뒀고요. 오픈, 오히려 지금은 그 유저 간담회를 통해서 e스포츠화 시점이 좀 더 앞당겨진 거였거든요. 오픈 베타 때 저희들이 추가 컨텐츠를 얘기했지만 거기에 또 제가 말씀을 안 드린 거 하나는 뭐냐면 e스포츠화에 대한 준비 작업을 해놨습니다. 원래 계획으로는 오픈 이후 좀 더 유저분들이 저희 게임에 익숙해진 타이밍에 저희들이 e스포츠화에 관련된 시스템을 개발을 하려고 했었거든요. 근데 그 유저 간담회를 통하거나 유저 의견을 받았을 때 저희 게임에 대한 완성도라든가 아니면은 어떤 e스포츠에 대한 유저분들의 기대가 상당히 높았었거든요. 그래서 저희들이 급, 급 오픈 베타를 위해서 저희들이 그 컨텐츠를 준비를 했거든요. 그래서 이번 랜파티 때, 어, 뭐 유명 클랜 초청전 때 저희들이 그걸 시범 운영을 했습니다. 그래서 했는데 그거에 대한 반응이 상당히 좋았거든요. 그래서 어, 앞으로는 뭐 그걸 통해 가지고 e스포츠화를 해서 전문 프로게이머를 양성하는 단계까지는 아직 저희들이 뭐 말씀드리긴 어려울 것 같고요. 아마 위메이드에서 충분히 그 e스포츠 사업부가 따로 있으니까 그런 쪽에서의 활성화는 저도 기대를 하는 부분이고요. 다만 저희들이 지금 개발하는 입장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그거에 대한 어떤 가능성은 이번 랜파티라든가 브이아이피 초청전을 통해서 어느 정도 검증을 받았다라는 말씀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저희들이 서버 구성상 처음에는 육, 삼십이 대 삼십이를 예상을 했었는데 서버가 좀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좀 최적화가 되다 보니까 최근에 저희들이 협의한 내용에 따르면 육십사 대 육십사 명까지 공성전을 진행할 수 있는 스펙으로 저희들이 개발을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. 저희 게임의 시작을 처음에 말씀드린 엠엠알피지에서 시작을 했거든요. 엠엠알피지에서 공성전을 차지한 길드는 그 서버에 대한 어떤 경제력을 부여받잖아요. 저희도 똑같습니다. 공성전을 해서 그 공성전, 공성을 획득한 길드들은 어떤 유저 간의 거래에서의 어떤 세금이나 그런 부분, 엠엠알피지에서의 공성을 사수했을 때 어떤 혜택이 저희 게임에서도 똑같이 부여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, 이해가 좀 쉬우실 것 같아요. 저희들도 게임 개발을 하면서 저희 나라에도 물론 저희 그 전략 게임에 대한 유저층이 많은 거는 알지만 특히나 중국이나 동남아시아 쪽 같은 경우에는 그 관심이 저희 나라보다도 많으면 많았지 적다라고는 말할 수가 없는 정도거든요. 그래서 처음 개발할 때부터 그런 어떤 그 툴화를 많이 해놨어요. 개발에 관련된 어떤 리소스도 다 툴화를 시켜놓고, 그 다음에 언어에 대한 번역을 위해서도 다 툴화를 시켜놨거든요. 그래서 그냥 쉬운 말로 언어 번역기만 돌리면 외국어 버전이 바로 나올 수 있는 형태로까지는 못했지만 그거와 비슷하게 최적화된 그 어떤 converting 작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밑단 작업은 다 해놓은 상태거든요. 네. 그래서 그 해외 localizing 작업이 원활하도록 지금 준비는 다 돼 있는 상태고요. 아마 뭐 위메이드에서 계속 해외 쪽이랑 접근을 하고 있으니까 뭐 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. 저희들이 돈 개념을 갖고 있는 요소가 좀 많아요. 예, 뭐냐면 아론, 아발론 머니를 쓰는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게임 안에서 골드가 있고요. 또 게임 안에서 페라라는 게 또 있어요. 이게 다 틀린데요. 아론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그 로비에서 사용하는 그런 게임 머니가 되고요. 골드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한 판, 그 판 안에서 쓸 수 있는 돈이 골드입니다. 그리고 페라라는 건 그 판 안에서 쓰는데 공용 자원이라는 게 있거든요. 공용 자원을 페라라고 저희들이 명칭을 하고 있거든요. 일단 저희 아발론 온라인은 유저분들이 좀 선입관이 있으신 것 같아요. 어떤 부분이냐 하면 아무래도 알티에스 장르, 그러니까 전략 게임이라는 요소를 도입을 했기 때문에 유저분들이 그런 어려움을 좀 느끼시는 것 같은데요. 어, 물론 어렵습니다. 전략 장르이기 때문에. 또한 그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전략이 다양하고 전술이 다양하고 거기서 오는 게임의 재미도 다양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대신 그러한 어려운 요소를 저희들이 극복할 수 있는 시스템들을 많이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뭐 시나리오 모드도 그렇고 튜토리얼 모드도 그렇고 전략전투 모드 도입 시에도 유저분들이 어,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장치들을 많이 만들어 놨거든요. 그러니 게임 하시기도 전에 어떤 알티에스 장르에서 오는 어려움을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요. 어, 쉽게 접근할 수 있으니까 많이 저희 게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그래서 저희 아발론 같은 경우에는 유저분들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일단 플레이를 해보시면 아발론의 게임에 점점 빠져들 수 있는 요소가 많으니까요. 어, 저희 아발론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